오늘은 이제 뭐 할 예정이? 사실 나 이러다가 바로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그치, 아무 생각이 없지? 그냥 이러다가 이러다가 가는 걸로 해요. 머리를 비워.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있자. 아, 근데 여러분들도 같은 거 아니에요? 아니, 지금 이것만 보면서 지금 안 나가고 있는 거잖아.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솔직히 나와 있는 거 너무 신기하거든? 아, 싫다는 건 아니고 다들 너무 너무 좋아하지만은 야, 너무 미안한데 신기해가지고 나가라고 눈치 아니 아니 나가지 마 나가세요. 절대 그런 게 아니라 아니 아니야 나가면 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말아줘. 미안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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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지 말아줘. 네, 왜 나가려고 하는 거야? 내가 잘못한 게 있는 거니? 아, 네, 아 방금 진짜 메네라 같았는데? 그렇지 않았어? 방금 좀 실제 같지 않았나요? 실제 일상이라? 아, 일상 정도까지 되면 안 되는데. 그 정도로 익숙해지면은 좀 곤란한데요?